클로라리온이요? 그럼 마지막 판 몰아준. 그러면은 네, 뭐 우주모함 클로라리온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그 금제기라는 걸 한 번도 그러고 보니까 안 써봐가지고 이번 기회에 금제기도 한번 써보죠. 어떤 놈인지. 일단 조합을 어떻게 짜지? 조합이랑 어떤 유닛을 섞어야 조합을 잘 짰다고 소문이 날까? 자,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일단은 제가 하고 싶었던 거 처음 유닛 첫 공세가 오기 전에 탈달인 만들기, 일단은 그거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불멸자 우주모함 좀 비싼가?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쉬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조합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불멸자든 우주모함이든 일단 좀 뽑아볼게요.
아군의 사이오닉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보자, 뭐 아까 바로 로공. 일단 상대방 조합도 한번 봐야 되는데 뭐가 나오는지. 일단은 상대방이 스카이 위주로 나온다 하면은 그냥 거의 우주모함 광전사 사도? 한 요정도 조합으로 하고요. 상대방이 지상이다 그러면은 우주모함에 불멸자를 섞을 수 있으면 섞어볼게요. 하나 모르겠는데 가스 얼마 필요하지? 140에 82, 80, 220 가스. 220 가스를 첫 공세가 오기 전에 모을 수 있나?
프로토스가 적이다. 조심해라.
In 업그레이드. 잠깐만, 이거 몇 초야? 이거는 55초. 얼추 비슷하네요. 같이 찍으면 되겠다. 모아서. 또 없는 거. 되겠는데? 탈달인? 뭘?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준 정말 자비가 없이 상대방의 잘해주고 있고요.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일단 인공지능은 끝났고요.
방어를 준비해라.
이제 불멸자만 나오면 돼. 오, 시간 얼추 비슷하네요. 첫 공세랑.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오, 되네. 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얘가 뭘까요? 하하, 로공이군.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아니! 내 것도 깨주다니. 감사합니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다음에 우주모함, 다음에 함대 신호소.
무슨 부탁인가?
그냥 밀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 둘로?
신속하게. 난 전투에 굶주렸다.
짱세다. 오, 짱세다.
나를 이끌
대박, 대박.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어요. 좋았어. 좋았어. 빌드 찾았다.
아이어를 위하여.
칼달인이면은, 아, 근데 이게 돌이 있는 맵이었으면 돌 깨는 속도까지 확인했을 텐데. 와우, 추적자 잡는 거 아주 시원시원하네요.
전투에 굶주렸다네. 신속하게.
클로라리온 인공지능이랑 요격기 업그레이드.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무슨 부탁인가? 우리의 임무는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명령.
없네. 뭐가 필요하지? 클로라리온 인공지능 다운로드. 와, 아, 오케이.
그대의 뜻대로.
이거는 제가 볼 때 용기병 각이 딱 나옵니다.
아몬의 혼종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망설임 없다.
그래서
듣고 있음.
와, 근데 와, 용기병이랑 불멸자니까 방적부는 그냥 없는 건물인데요? 그냥 다 부셔버리네? 때를 기다렸다 이 자식아! 저 마나, 아, 마나가 없다.
더 필요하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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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 비싼 거야.
야, 그건 재련소랑 수정탑은 내가 자비로 남겨준다, 자식아. 제기 연구. 오케이, 가겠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영원한 성.
아이고, 영웅 유닛 보호막이랑 체력 증가가 아니고 체력 회복을 넣어줬으면은 너무 사기였을까요? 아, 그거 저렇게 애매한 피로 남아있는 거 너무 보기 싫은데.
신속하게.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아이어를 위하여.
아, 피닉스가 mana가 없구나.
아다 멸라.
잠깐만, 용기병도 지금 mana 없는데?
우리의 뜻대.
그거밖에 없는데 중재자를 뽑기도 조금 한 상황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잠깐만, 왜 지금 타이밍에
대양용기대 나도 완료.
주역이 됐고 오냐, 이 정신 나간 놈아?
대양용기대 다시 일으켜야 한다.
뭐냐 니네? 아씨, 깜짝 놀래라.
집행관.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안돼! 카타린 죽지 마요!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클로라리온 난, 오, 예, 클로라리온. 자, 클로라리온입니다.
명령. 신관.
보라좀 네가 공허를 가겠다면 나는 우주모함을 가겠어. 우리 함께 황금 함대를 만들어보자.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엔타오 아군.
아씨, 저거 혼종 잡으려면 용기병 필요할 것 같은데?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숭배자들의 등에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걸 이 병력으로 잡을 수 있나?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연구가 완료됐네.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신속하게.
걸려버릴 것 같은데? 카타린도 지금 피가 없어서, 무려 데모님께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기다리도록 하죠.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듣고 있으니 말하라.
지금 쳐라, 전사들이.
업그레이드 완료.
병력이 없어요.
출격 준비.
첫 번째 자본 성가신 생물 같으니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아, 근접 파수대? 오케이. 금제기 연구됐나? 아, 됐네요. 금제기를 생산합니다. 금제기는 자동으로 지상 좀비들 폭격을 가해 12 플러스 2의 피해를 줍니다. 자, 탈다린 조심해. 야, 걔네들 가만히 있어봐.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아니, 그냥 이게 끝이네요. 데미지도 그렇게 크진 않네요. 뭐 우주모함 자체가 워낙 또 세니까. 팔다리는 다시 뽑으면 되지롱.
전투에서 적과 교전을 펼치고 있다.
아, 뭔가 좀 더 크고 거추장스럽게 나대는 저 요격기가 금제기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업그레이드.
가끔씩 보면은 땅에 막 폭탄 같은 거 던져주는데 총알탄 같은 거 던지네요.
망설임.
신기하네.
무슨 부탁인가? 명령.
정말 많이 남는구나. 우주관문을 한 4개 정도 굴려볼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신관.
뭐 이왕 우주관문 올린 거? 모조도 한번 가죠.
영원 성리라.
탈다린도 나왔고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공격이랑 쉴드 업그레이드 눌러줄게요. 우주모함도 받을 수 있게.
출격 준비 완료. 아이를 위하여.
가자!
아군 업그레이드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다.
잘 나온다. 그래서 미리미리 뚫어두고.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잠깐만, 탈다린!
모두 준비해.
탈다린! 탈다린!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와! 지상이 너 혼자라서, 아, 잠깐만. 지상이 얘 혼자라서 그냥 당해버리네. 아! 탈다린 죽었어. 그냥 안 뽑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일반 의무한테도 금제기요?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근데 보니까 지금 클로라리온이 금제기를 가지고 있는 개수가 2개밖에 안 돼요.
혹시 여유병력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가지고 일반 애들한테도 줬으면은 너무 사기였을 것 같고, 데미지가 확실히 나쁘지 않네요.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출격 준비 완료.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그리고 일반 우주모함한테도 금제기를 주게 되면은 영웅 유닛만의 뭔가 특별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없어져요. 좀.
신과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사람들이 아니 뭐 일반 우주모함도 금제기 있는데 굳이 클로라리온 뽑아야 됩니까? 하면서 그냥 일반 우주모함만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말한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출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아 근데 생각해보니 나 관문 지어놓고 관문 유닛 안 뽑고 있네. 그냥 관문 짓지 말아야겠다. 돈 아깝다. 그냥 우주모함이랑 아비터 요거 딱 두 개로 깨죠 뭐. 그러니까 사이즈가 나오네요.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신관 누구도 날 상대로 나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일단 저는 쫄보기 때문에 저렇게 많은 숫자의 혼종을 상대할 자신이 없습니다. 절반은 가둘게요. 한 번 더.
출격 준비 완료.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한 번 더. 됐어.
명예
네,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의 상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가자 얘들아. 클로라리온 평타 몇 댐인가요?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일단 우주모함 공격력 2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공격력 7에 공격 횟수 2 그리고 사거리 8. 클로라리온 뭐가 이렇게 많아 공격이. 일단 요격기, 어잉? 요격기는 똑같고요. 요격기 능력은 똑같고요. 똑같네? 왜지? 대신에 태양광선이라는 무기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공허 포격기가 가지고 있는 저 분광광선이랑 똑같은 능력인데 대공만 되고요. 그리고 금제기는 폭탄 떨구는 좀 더 크고 나대는 요격기. 이렇게 3개.
신관
보다 스펙이 어마어마하진 않네요. 일단 뭐 금제기를 하나 더 뽑을 수 있다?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한 그 정도의 능력이 있는데, 잠깐만, 중재자 죽을 것 같은데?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괜찮나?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괜찮네? 역시 우주모함 짱세.
출격 준비 완료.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이거 크고 아름다운 노란색 빔 있죠? 요게 태양광선이에요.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게 클로라리온만이 가지고 있는 대공무기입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이상은 못 때리고요. 이상은 뭐 금제기 있으니까. 금제기도 있고 요격기도 있고. 아, 근데 우주모함이 나쁘지가 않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주모함 되게 좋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생각보다 금방금방 나오네요.
우리 동맹을 공격한
아니 근데 우주모함을 뽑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원이 남는다는 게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데? 역시 사도라도 뭔가 좀 뽑았어야 됐나?
많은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제가 놈들을 그 안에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오케이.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지금이다! 깔끔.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네.
뭐니 이거?
하면 나의 것이다. 난 전투에 굶주려야 하는.
이렇게 해서 굉장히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우주모함, 땡 우주모함도 땡 우주모함이 약간 카락스 생각나가지고 약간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클로라리온 땡 우주모함은 좀 다르네요.
라크슈르가 끝났습니다.
엄청 세잖아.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아, 그리고 제가 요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요거 그 팀 색상 변경 있잖아요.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테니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하면 저거 보시면 진아라 초록색이거든요. 저거 진아라 색깔도 바뀌어요. 동맹 색상을 초록색으로 해놨는데 그러면 진아라 초록색 됩니다. 저런 깨알 같은 요소가 있더라고요.